참 요즘 주변을 보면 불행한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연애하기 힘들다, 좋은 여자, 좋은 남자 없다, 뭐 이런 건 이제 디폴트고, 제가 댓글을 다 통제는 못하는데 남녀 혐오 조금이라도 낌새 보이면 웬만하면 다 차단하려고 노력은 하거든요. 근데 계속 어디서 계속 튀어나와. 사람들이 화가 많다. 내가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충분히 뭐 그럴 만한 세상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라. 뭐 이딴 말이 무슨 도움이 됩니까? 이십 대 중후반 때부터 개같이 구르면서 직장 다니고 하는데 월급으로 줘도 되는 게 없죠. 우리가 배우기로는 열심히 살면 남자는 예쁜 여자 만나고 여자는 어느 정도 예쁘기만 해도 좋은 신랑감 얻을 거라고 배워왔는데 이론과 실전이 완전 다르죠. 진짜 우리 부모가 가르쳐줬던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인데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이게 백 퍼센트 사실은 또 아닌 것 같아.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난 그렇게 눈 안 높다라고 말하지만 막상 자기 상황이 되면 눈 다 존나 높죠. 아주 그냥 미친 개 환장 파티야. 유튜브 틀어서 댓글 내려보면 뭐 남자가 이렇네, 여자가 이렇네, 혐오로 막 가득 차 있고 어쩌다 여기까지 온 거야 도대체, 그치? 물론 우리가 직장을 다니든 연애를 하든 항상 누군가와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. 내가 중소 다니고 있고 연차도 좀 돼. 대기업 다니고 변호사, 의사하고 이러면 또 내가 작아 보이지? 자신감 하락하고. 누구는 남자 여자 잘 만나고 다니는데 난 아무리 해도 안 돼. 나 빼고 다 잘해. 연애하고 있어도 일단 외로워서 만났는데 뭔가 아닌 것 같아. 난 얘보다 좀 더 예뻤으면 좋겠는데, 아 얘보단 좀 잘생기고 능력 있었으면 좋겠는데. 이것만 보면 어때요? 한국 종특이라고 흔히 말하는 뭐 그런 것들이 좀 보이죠? 서로 비교하고 눈 높고 메타인지 안 돼서 개 야라를 떠는구나 이렇게 보이잖아. 물론 맞는 말이야. 대부분 자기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걸 원하기 때문이야. 내가 배 나오고 더럽고 외모 별론데 능력 하나 있다고 예쁜 여자 만나고 싶다는 것도 그런 거고, 내가 전재산 오천도 안 되는데 자가 보유하고 실재산 이십억 넘는 사람 참는 거 하고, 다수에게 다 욕먹을 기준이죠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까지 눈이 높진 않지만 어느 정도 다 이런 느낌의 욕심은 다 가지고 있을 거야. 심지어 저도 그렇고. 현실적인 이유들이 많죠. 아니 월급 나오면 이거 나가고 저거 나가고 혼자서도 미쳐 죽겠는데 연애하면 연애하는 대로 또 돈 나가고 이러니까 당연히 내가 연애할 때 나보단 상대방이 좀 더 썼으면 <laughs> 그런 게 좀 있잖아. 어, 무슨 느낌인지 알지? 그리고 연애 좀 해보다가 남자 여자한테 많이 치여본 사람들은 아 미래 그딴 건 모르겠고 그 돈으로 나 게임 좀 결제하고 여행 좀 다니고 이게 좀 더 효율적이고 지금 당장은 편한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한둘이 아니고, 조금 다른 시각으로 한번 볼까요? 왜 이럴까? 왜 사람들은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으려고 안달일까요? 당연히 나보다 낮은 사람을 만나긴 싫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? 물론 그 말도 맞아. 그런데 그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고, 끼리끼리 보는 것도 사실은 어려운데 욕심인 줄 알면서 왜 내가 가진 것보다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보려고 할까 사람들이. 그러니까 좋고 나쁘고를 따지자는 게 아니야 난. 진짜 백 퍼센트 제 주관입니다. 뭐 제 말이 맞다 그런 거 아니니까 그냥 옆집 동생의 허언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세요. 어쩌면 우리는 사랑이라는 걸 잊어버린 거 아닐까? 우리 조금 순수했을 때, 철없었을 때 이십 대 초반으로 기억을 한 번만 더듬어 볼까요? 물론 사람마다 달랐고, 물론 그때는 남자 여자에 대해 무지하고 집착과 사랑도 구별 못하는 철딱선이 없었을 때지만 그땐 그래도 인류애라는 게 좀 있지 않았나? 사귀다 보면 내 여친, 내 남친이니까. 솔직히 이때 얘가 돈 얼마 벌고 대학 어디 나오고 그런 거 신경 썼어요? 그냥 꼴리면 사귀고 했던 사람이 더 많지 않아? 가장 원초적인 본능으로. 그리고 좀 대가리에 꼽힌 어린 발상이지만 만약에 지금 사귀고 있는 얘랑 결혼한다 해도 꽁냥대면서 같이 취직하고 돈 벌면 되지 뭐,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더 많았을걸? 그때 생각해봐. 남친 여친 원룸 자취방 간다고 그게 크게 거슬렸어? 자차 없다고 그게 거슬렸어? 사실 좆도 상관없었잖아. 그때랑 비교하니 우리가 많이 변한 것 같지 않아요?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라고 봐. 어쩔 수 없지. 결혼은 현실이고 항상 돈이 걸려있고, 그렇다고 꼴린다는 본능도 포기 못하겠고, 중간중간 처음에 능력, 외모 이런 거 크게 안 보다가 연애하면서 그런 걸로 자격지심 느끼고 그런 사람들 보면서 눈을 의도적으로 높인 사람도 있을 거고, 이렇게 연애 경험을 하면서 하나둘 기준이 명확해지다 보니까 지금의 님들 모습이 된 거잖아. 물론 사회적인 요인도 있어요. 참 되게 슬프다, 이 과정이. 세상에 좋은 사람과 만나서 같이 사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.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그 본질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해야만 하는 사람이 갖추고 있는 그 결과물에 초점이 많이 가 있는 것 같아. 난 이 남자, 이 여자가 좋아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남자, 여자가 이런저런 조건을 갖춰야 한다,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잖아. 저도 그런 성향이 많고 잘못된 게 아니라서 더 슬픈 것 같아. 근데 여기서 그냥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냥 망상을 한번 해볼게요. 조금만 그 생각의 때를 벗길 수 없을까? 다가 아니라 아주 조금만. 당연히 결혼은 현실이니까 조건을 아예 안 본다는 건 말이 안 돼. 우리가 지금 사람 그 자체보다 어떤 사람이 이뤄놓고 가지고 있는 걸 보려고 할까요? 그건 사람을 사랑으로 못 보기 때문인 것 같아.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. 잘생기고 이쁘고 능력 갖춘 그 무언가의 존재를 좋아하는 거지. 뭐 근데 저는 이걸 좋아하는 본능을 바꾸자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. 그럼 내가 원하는 남자 여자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는 것에 좀 핀트를 맞춰보자는 거야. 외모 기준을 낮춰라, 재산 기준을 낮춰라, 낮춰라는 게 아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좀 확신하는 부분이 있는데, 내가 남한테 바라는 걸 내 힘으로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한테 바랄 이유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럼 우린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볼 수밖에 없어. 이게 보통 사람의 사고라고 생각하거든. 제가 앞에 사랑이 부족해서 아닐까 했잖아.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결핍된 것 때문에 여러분 자신을 좀 안 사랑하지 않아? 요즘 시대에 가장 남자고 여자고 부족한 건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인 것 같아.
이게 없으니까 어떻게 타인을 사랑해. 어릴 때부터 대학, 능력, 외모 강요받으면서 끊임없이 남과 비교질로 다 깎여나간 그 자존감에 있는 나 자신을 사랑하기 힘들죠, 요즘은. 전 거기서부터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게 힘들어진다고 봐요. 말로는 능력으로 다 찍어 누르면 되지, 외모로 다 찍어 누르면 되지, 나한테 없는 것을 바라는 사람 만나면서 진짜 냉정하게 그렇게 능력으로만 다 찍어 누르고 외모로만 다 찍어 누르고 그런 남녀관계가 행복해 보여? 냉정하게. 진짜로? 제가 좀 감히 말할게요. 일반화이지만 전 그렇게 연애하고 결혼한 사람 행복한 표정 단 한 번도 못 봤어요. 진짜 행복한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누구나 딱 봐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서 그 자기 자신한테 사랑하는 애정을 애정이 넘쳐서 그 넘치는 걸 상대방한테 쓰면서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사랑하는 그 태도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. 현실적인 거 다 좋다 그거야. 근데 사랑하면서도 따질 수 있잖아. 현실적으로 사회 일 인분은 해야지. 뭐 이런 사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을 거잖아. 내가 꼴리는 사람 만나고 싶으니까 나도 최대한 상대방에게 꼴리게 만들어야 하니까 운동 꾸준히 해주고 여기까지는 할 수 있잖아, 현실적으로. 더 확장해서 막말로 그런 기준하에 나랑 비슷한 사람 만나면 안 돼? 존예 존잘한테만 끌리는 거 아니잖아. 물론 그런 사람이면 좋겠지만. 그리고 자가 없다고 솔직히 못 사는 거 아니잖아. 둘이서 벌면서 월세로 살면 팍 굶어요? 대체 누가 기, 정한 기준인데? 연봉 얼마에 자가 이런 거. 아까 앞에서 누가 말했는데 주변에서 안 좋게 볼까봐? 그게 뭐가 중요해? 그 사람들이 부럽다 그런 인정이 내 행복에 무슨 영향을 끼쳐 대체? 아니 진짜 궁금해서. 근데 그건 나를 사랑하면서 채울 수 있지 않나요? 자기 꾸준히 외모 관리하고 꿈이든 뭐든 쫓아가면서 거기에 갈아넣는 시간으로서 나오는 성과로 채울 수 있는 거 아니야? 거기서 나오는 인정이 진짜 인정 아니야? 내가 만든 성과? 남자 여자한테 있는 조건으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 그건 내 거 아니잖아. 그리고 내가 이룬 성과만큼 이룬 사람을 만나면 되잖아. 이게 그렇게 내가 허황된 말이야? 내가 지금 부족한 결핍은 내가 채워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? 내가 당장 배가 고파. 그럼 상대방이 가진 음식에만 신경 쓰이지. 지금 배고프니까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좆도 관심 없을 거잖아. 그게 인간이야. 근데 애초에 내가 평소에 나 혼자서 밥 잘 챙겨 먹고 있어봐요. 그 사람이 들고 있는 음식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, 그리고 저 음식을 들고 있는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저 음식을 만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을까. 당연히 이쪽으로 관심이 쏠리지 않을까? 이게 사랑 아닐까요? 사람에게 이 정도 관심도 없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어? 빵과 밥에만 집중하는데 사람을 못 보는데 어떻게 사랑을 할 수가 있어? 그러려면 근본적으로 내가 먼저 내 힘으로 배불러야 된다는 거야. 정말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결혼을 못하고 연애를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사랑이 없기 때문인 게 좀 큰 이유인 것 같아요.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의 부재, 그게 없으니까 타인을 내가 가져야 할 무언가, 내 결핍을 채워야 할 무언가, 남이 해줬으면 하는 날먹 마인드가 더해지면서 삭막해지는 거 아닐까? 사람을 있는 그대로 봐야 합니다. 사랑합시다. 내면을 봐야 됩니다. 이런 건 좀 허황된 말이라 생각해. 진짜 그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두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내가 배부르면 돼. 그럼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안이 궁금해져. 어떻게 내가 당장 힘든데 사람의 내면을 봐. 눈을 낮춰진다 그런 의미는 아니야. 안에 있는 그 무언가를 보려면 겉에 있는 걸 내가 먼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. 내가 원하는 그것을 가지기 위해 피해의식 없을 만한 외모, 능력, 자격지심 없는 인격. 당연히 이것들을 먼저 갖추려면 자신을 많이 깎아야겠죠. 제 생각에 자기애라는 건 맨날 나를 위해서 맛있는 거 먹고 나는 그냥 행복한 돼지가 좋아, 뭐 나를 위한 힐링 여행, 이건 자기애가 아니야. 방치야, 방치. 자기애라는 건 미래의 내 좋은 모습을 위해 지금 나를 갈아넣는 행위가 아닐까요? 그 고뇌와 노력으로 차츰차츰 내가 어느 순간 결핍이 없어진 그때 우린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물건이 아니라 그걸 들고 있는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선, 진심이 생기는 거 아닐까 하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어려운 내용이라 두서도 없고 제가 배운 게 없어서 제가 말을 좀 이상하게 했는데 혐오가 좀 줄어들고 사랑이 많은 세상이었으면 좋겠네요.